자, 여러분들 안녕하세요. 오늘 이월 육일 벌써 목요일이네요. 자, 오늘은 정수와 유리수의 덧셈과 뺄셈에 대해서 공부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개념 일, 정수의 덧셈. 자, 부호가 같은 두 수의 덧셈. 부호가 같다는 얘기는 양수끼리 더하거나 음수끼리 더하는 경우를 얘기해요. 한번 봅시다. 마이너스 플러스 이 플러스 삼 두 개를 더하면 여러분들 여태까지 하던 거하고 뭐 동일하죠? 그냥 단순히 이와 삼을 더해서 오 이렇게 나오면 됩니다. 음의 정수 더하기 음의 정수. 자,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을 더할 건데, 자, 이 경우는 그냥 그 절대값 이, 절대값 삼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만 붙여주면 돼요. 그래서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삼을 더한 거는 마이너스 오. 자, 이게 문제죠? 부호가 다른 두 수의 덧셈. 하나는 양수, 하나는 음수인 경우. 첫 번째, 자, 양의 정수 더하기 음의 정수. 예를 들어 플러스 이에다가 마이너스 삼 더한 거예요. 근데 이거는 여러분들 평소에 하던 빼기하고 똑같아요. 이에서 삼 뺀 거하고 똑같은데, 자, 어떻게 하냐면, 자, 이와 삼, 이와 삼, 이와 삼의 절대값 어느 게 크죠? 삼의 절대값이 크죠? 마이너스 삼의 절대값인 삼이 크죠? 그래서 절대값이 큰 삼에서 이를 빼세요. 뺀 다음에, 자, 마이너스의 삼 플러스 이, 절대값이 어느 게 더 커요? 마이너스 쪽이 더 크죠? 그래서 마이너스의 부호만 붙여주면 돼요. 한마디로 큰 거에서 절대값이 큰 거에서 작은 거를 뺀 다음에 큰 거에 부호, 부호를 붙여주면 됩니다. 음의 정수 더하기 양의 정수, 얘도 마찬가지예요. 자, 마이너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인데 절대값만 보세요. 여기는 절대값 이, 여기는 절대값 삼. 그럼 큰 절대값 삼에서 작은 절대값 이를 빼세요. 일이죠. 거기다가 큰 수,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 뭐예요? 플러스 삼의 절대값이 더 크니까 플러스 부호 있죠. 그래서 플러스를 붙여주면 됩니다. 자, 삼 번 절대값이 같고 부호가 서로 다른 두 수의 합은 영이다. 예를 들어 플러스 이, 마이너스 이. 자, 수직선으로 했을 때 같다, 왔다. 뭐가 되겠어요? 원점인 영이 되겠죠. 그 다음에 사 번 영과 어떤 수의 합은 그 수 자신이다. 마이너스 삼 더하기 영은 마이너스 삼. 뭐 어떤 수에다가 영을 더한다고 뭐 수가 변화되지는 않겠죠.
그 다음 개념 더 알아보기인데 수직선을 이용한 정수의 덧셈. 아마 앞에 것만 들어도 웬만한 학생들은 잘 할 수 있었을 거라고 믿는데, 그래도 혹시 그 처음 한 학생들은 이 위에 것이 잘 안 될 수가 있어요. 이때는 수직선을 이용해서 정수의 덧셈을 알아볼 수 있는데, 양의 정수 더하기 양의 정수, 양은 오른쪽으로 간다고 했죠, 수직선에서. 그럼 자, 이 더하기 삼 플러스 이 더하기 플러스 삼 이만큼 가고 또 오른쪽으로 갑니다. 그러니까 얼마가 되겠어요? 오가 되겠죠. 자, 마이너스 이 더하기 마이너스 삼, 마이너스 이 간 다음에 또 마이너스 삼만큼 더 가요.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오가 되겠죠. 이건 이쪽으로 가는 거. 그 다음에 양의 정수 더하기 음의 정수. 양의 정수는 어느 쪽으로 가요? 이쪽으로 가죠. 그래서 플러스 이만큼 먼저 갔어요. 그 다음에 음의 정수 마이너스 삼 왼쪽으로 가죠. 왼쪽으로 마이너스 삼만큼 갑니다. 그럼 두 칸 갔다가 세 칸 이쪽으로 오니까 얼마가 돼요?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죠. 음의 정수 더하기 양의 정수, 이건 왼쪽부터 가요. 마이너스 이, 마이너스 이 왼쪽으로 두 칸 갔다가 플러스 삼 오른쪽으로 세 칸 갑니다. 그러니까 얼마가 돼요? 일 되겠죠. 이런 식으로 그 정수의 덧셈을 하게 됩니다. 자, 개념 익히기 일 다시 일 번서부터 간단하게 해볼게요. 자, 부호가 다르네요. 그럼 일단 절대값이 큰 거에서 작은 걸 빼세요. 구에서 팔 빼세요. 일이죠. 그 다음에 절대값이 큰 게 플러스니까 플러스 일, 플러스 뭘 붙여서 플러스 일 이렇게 해주면 돼요. 그 다음에 마이너스 육과 사. 자, 절대값 어느 게 크죠? 육이 크죠? 그래서 육에서 사를 빼요, 그냥. 그럼 이죠. 거기다가 자, 절대값이 큰 수의 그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를 붙여서 마이너스 이 이렇게 하면 됩니다. 자, 똑같이 마이너스네요. 그러면 절대값 더한 다음에 마이너스 붙여주면 돼요. 마이너스 십칠. 그 다음에 어, 오와 마이너스 오 갔다 왔다. 얼마가 되겠어요? 영. 자, 삼과 마이너스 팔, 아, 부호가 다르네요. 팔, 큰 절대값에서 작은 절대값 삼을 빼세요. 어, 오인데, 그럼 절대값이 큰 수의 부호가 마이너스니까 마이너스 오, 마이너스 이와 마이너스 구. 절대값이 이거는 뭐 부호가 같으니까 바로 마이너스 십일 이런 식으로 해주면 됩니다. 한 번 더 확인은 당연히 여러분들 연습해야죠. 숙제입니다. 잠시 쉬었다가 다음 페이지로 가겠습니다.